얼반 부동산의 데이비드 홍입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또 한 번 부동산 시장에 큰 화두를 던졌습니다. 바로 두 가지 정책 공약이죠. 첫째, 관세 수익을 국민에게 돌려주자. 미국 정부가 최근 9개월간 관세 수익이 무려 1천억 달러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걸 일부 국민에게 현금 환급이나 또는 세금 공제 형태로 돌려주자는 겁니다. 아직은 공약이지만 경기 부양의 신호탄이 될 수 있는 흐름이죠. 자, 두 번째는 부동산 시장에 더 큰 파장을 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집을 팔면 개인 25만, 그리고 부부일 경우 50만 달러 초과 양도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런데 공화당에서는 아예 양도세를 없애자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맞습니다. 한도 없이 전면 면제. 세금 때문에 집을 못 팔던 분들에게는 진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럼 시장에 어떤 변화가 올 수 있을까요? 자, 구매자 입장에서는 관세환급이 현실화되면 down payment 자금 확보에 숨통이 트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금리도 현재 고점을 찍고 꺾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수요가 다시 올라가기 전에 미리 들어가시는 것이 유리할 수 있겠죠. 자, 판매자 입장에서는 양도세 면제가 실현화된다면 세금 부담으로 미루었던 매도 타이밍을 다시 생각할 수 있고 세금 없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두 가지 정책 모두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 미국 의회 통과가 필요하지만 방향은 분명 경기 부양입니다.